안녕하세요. 금융범죄전담 TF팀입니다. 티큐코인을 lockup 형태로 구매하시고 피해를 보신 분들을 모집합니다. 신원불상의 판매책들은 불법적으로 입수한 개인정보를 통해 주식 투자로 인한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고수익을 보장하는 상품이 있다며 접근합니다. 보통 이런 lockup 코인 판매 행태를 보게 되면 우상향하는 차트를 보며 해당 가격으로 몇십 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지만, 첫째, 해당 가격을 유지할 만한 거래량을 갖추지 않으며, 둘째, lockup 해제 물량이 나와 이익권 매도를 하고자 하며, 셋째, 대부분 그 전에 가격이 폭락하여 손절하게 되며, 넷째, lockup이 해제되더라도 거래소로 코인이 이체 및 판매가 불가능하고 판매측들은 연락 두절됩니다. 이외에도 해당 코인이 정상적인 블록체인 네트워크망을 보유하고 있는지, 백서의 내용대로 코인 판매 대금 외 사업 모델을 통한 자금 융통이 지속 가능할지 여부에 대해서 문제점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. 이에 피해 제보 혹은 피해 상담 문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 010-3244-3332 혹은 아래 상담 링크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쪼록 피해 구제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